안녕하세요. 꿀 떨어지는 채널 꿀떨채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더크립토유 영상으로 돌아왔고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clears throat> 며칠 동안 그 PVE 베타 테스트라고 얘네가 <laughs> 말하는 그게 36시간 동안 진행이 됐고, 그걸로 인한 피드백을 얘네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미디움 채널에 업데이트를 했고, 그래서 이 부분의 내용을 한번 같이 살펴보려고 해요. 요 질문들과 답변들 그리고 이슈 제기됐던 부분들을 보면서 왠지 어떤 식으로 얘네가 게임 시스템을 구현해놨고 어떤 식의 문제가 생겼는지를 대충 확인을 할 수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현재 밀크랑 베이비 가격을 보면 처참하게 무너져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썸네일에도 적었지만 뭐 마지막 희망, 마지막 영상 뭐 이런 얘기를 한 이유는 그래도 이번 뉴스가 <laughs> 또 한 번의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그래요. 또 속죠, 저는. 그래서 아무튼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저의 ROI는 9년이 넘게 걸리네요. 안타깝지만 저는 9년 동안 원금 회수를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이게 사실 이 수치가 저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는 게, 밀크의 생산량이 늘어나고 밀크의 가격이 올라가면 확확 줄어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개발자들이 굉장히 밉지만 일단은 다 날렸는데 9년 동안은 그래도 꾸준히 응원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영상을 또 한번 찍게 됐고요. 그래서 일단 이 부분에 대한 요약을 또 제가 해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죠. 일단 36시간의 베타 테스트를 했대요. 근데 제 결론은 얘네 개발자들은 진짜 확실히 멍청한 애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 테스트에 참여하신 분들은 자기 돈을 들이면서 이 밸런스 패치를 해준 거랑 똑같아요. 물론 나와 있는 보상이랑 이런 것들이 애시당초 정해진 틀이 없었기 때문에 더 받아가셨던 분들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불안한 테스트에 자신의 돈을 들여가면서 테스트에 참여한 결과가 됐습니다. 아주 전 너무 괘씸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내가 내 돈을 주고 게임을 위해서 테스트를 한다? 참 이거는 어느 나라에서 진짜 어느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테스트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굉장히 같은 개발자로서 괘씸하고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들었습니다. 근데 밑에 내용은 더 가관이에요. 진짜 짜증나서 보다가 진짜 어느 나라 놈들인지 몰라도 혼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일단 첫 번째부터 보시죠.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약간 백엔드 쪽이에요. 얘네가 서버 구성을 어떻게 했고 어떤 식으로 문제가 생겼는지, 요거는 이제 백엔드 쪽의 문제입니다. 되게 자세하게 써놨어요. 아마 이 글 쓴 사람이 백엔드 쪽 개발자인가 봐요. 그래서 1번 먼저 볼게요. PVE 1, 2번이 항상 1, 2, 3번이 되게 유사한 문제예요. 결과적으로 1, 2, 3번의 이 문제들로 제가 어떤 식으로 전투가 이루어졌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 일단 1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PVE 입장 횟수가 갱신되지 않음, 입장 횟수가 조절이 되지 않았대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인정을 했습니다. 그럴 수 있다. 횟수 차감을 먼저 하고 on-chain 작업이 이 on-chain 작업이 아마 가스를 차감하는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가스를 차감을 하고 가스가 차감이 되지 않으면 이게 PVE 입장 횟수를 다시 돌려줬대요. 그러니까 PVE 입장 횟수는 블록체인이 아니라 뭔가 서버에서 관리를 하는 것 같고 이 밀크 차감만 체인을 이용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됐고 또 몇몇 일부 유저들이 밀크 빼돌리기를 했잖아요. 그 PVE 결과가 패배로 나왔을 때 밀크를 다른 계정으로 옮기면 이 transaction이 일어나기 전에 밀크가 사라지니까 결과적으로 밀크 차감이 안 되고 그 결과도 기록이 안 되는 뭐 그런 버그 아닌 버그를 이용하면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선택한 이유는 무한 입장을 막기 위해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됐죠. 뽑기 결과를 먼저 알려주고 돈 받아가는 최초의 후불제 뽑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결과를 알려주고 돈을 내기 싫은 사람들은 돈을 아예 지갑에서 다 빼버렸죠. 그래서 돈을 못 가져가면 다시 그 전투 기록이 저장도 안 되는 그런 대참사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해결책은 결과적으로 가스를 먼저 빠져나가게 하고 그 다음에 결과를 보여주고 그 결과에 대한 뭐 횟수 차감이랑 이렇게 일어난다고 해요. 근데 이때는 뭐 오래 걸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전 이게 당연히 맞다고 보거든요. minting 같은 거 할 때도 보면 결과 먼저 알려주고 가져가지 않잖아요. 일단 그 화폐가 먼저 transaction이 나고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유저한테 뭔가를 주는 거지. 그래서 이 부분은 뭔가 NFT로 주는 게 아니라 서버 쪽에 모든 걸 다 기록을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투 결과나 보상 같은 게 블락으로 저장이 되는 게 아니라 NFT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전송을 해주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1대1 교환이 아니라 그냥 서버상에만 이 전투 결과를 올려놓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대기 시간을 줄이고 혼잡도를 낮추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했대요. 그러니까 뭐 transaction이 많아지면 가스 빠져나가는데 시간 오래 걸리니까 사람들이 하나하나 그 전투를 기다리는 시간이 오래 걸릴 거다. 그래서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이게 뭐 전투 결과에 이런 식으로 영향을 미쳤죠. 사람들이 전투 결과를 조작하기도 하고 돈을 빼가기도 하고 하는 거에 미쳤기 때문에 뭐 원래 방법으로 바꾸겠다. 이 방법, 가스를 먼저 차감하는 방식을 택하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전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 좀 잘 모르겠어요. 밑에에서도 말씀드릴 건데 이 방법으로 했을 때도 또 문제점이 그럼 또 발생을 하거든요. 이거를 얘네가 얼마나 잘 막을지, 지금 이렇게 예견되어진 문제조차도 예측을 잘 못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가 좀 걱정입니다. 2번, 항상 이기는 문제가 있다고 해요. 이 부분도 그거예요. 아까 전에 위에서 보여드렸죠. 밀크를 졌을 때 빼면 돼요. 그리고 다시 밀크 넣고 다시 입장을 해요. 이겼으면 밀크 그대로 둡니다. 모든 transaction이 거래에 올라갈 때까지. 그래서 이 방법으로 계속 진행을 한 거죠.
그쵸? 이게 근데 조금 타이밍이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든 이런 버그를 눈치를 챈 사람들은 이걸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아마 뭐 승패 결과를 조금 더 빠르게 알 수 있는 뭔가 스크립트가 있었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결과를 미리 빼돌렸겠죠. 그 영상은 어쨌든 결과를 표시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거를 일찍 획득한 사람들이 밀크를 빼돌려서 뭔가 버그를 했는데 이 버그로 얻은 베이비가 6167 베이비라고 해요. 그리고 이는 전체의 1%고 그렇기 때문에 36시간이 넘는 베타를 계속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1번 해결책, 가스를 먼저 빠져나가게 하면 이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전 이것도 믿기지 않아요. 사실은. 이 사진을 하나 보시죠. 이게 베이비가 19,000개 얻은 스크린샷이거든요. 물론 로또겠지만 19,000개의 베이비가 올 수 있는 사람인데 사실 이 버그를 안 사람은 계속해서 이 버그를 즐겼겠죠. 물론 횟수 제한이 있긴 하지만 또 제가 들은 바로는 지갑에서 지갑으로 베이비를 옮기면 횟수도 다시 원복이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악용한 사람이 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로 인해 베이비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얘네는 아니라고 합니다. 최 1% 정도밖에 이 버그를 알지 못했고 악용된 건 많이 없다고 해요. 그냥 그렇게 믿고 싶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승리는 없고 패배만 기록된다. 이건 좀 다르죠. 아까 전에 패배를 막기 위해서 밀크를 빼돌린 것과는 좀 다른 케이스인데 이게 제일 전 선량한 피해자 같아요. 이건 transaction을 놓고 계속 기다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는 이걸 거짓 뉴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전 이것도 진짜 뻔뻔한 게 페이크 뉴스래요. 근데 이게 조금만 생각해보면 당연한 겁니다. 자기네가 조사를 해본 결과 승패에 따라서 기록이 되는 게 아니래요. 승리만 기록 안 되고 패배만 기록되는 그런 악의적인 시스템이 아니라 전투 시간에 따라서 기록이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발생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만 생각해보면 되게 쉬워요. 전투 시간에 일정 이 time limit이 존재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이 지나면 기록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기는 전투는 오래 걸립니다. 막 치고받고 싸우니까 오래 걸려서 이기더라도 그 시간이 지나서 기록이 안 된 거예요. 다 그냥 기다린 거죠. 선량한 피해자들은 레이드가 제대로 돌아갈 거라고 믿고 기다린 건데, 반면에 지는 전투는 한 대 맞아서 죽어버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 바로 지니까 빨리 끝나겠죠? 그럼 이 time limit 안에 됐으니까, 이 시간이 안 지났으니까 transaction이 넘어갔고 기록이 된 거예요. 밀크도 빠져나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결과적으로는 전투 시간에 따라 기록 안 되고의 차이가 이 결과를 낳은 건데 뭐 거짓 뉴스라고 말을 하는 게 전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상대적으로 패배만 기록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 이건 거짓 뉴스가 아니라 개발자가 실수한 거예요. 이 시간 차이가 결과적으로는 이런 상황을 낫게 만든 겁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도 매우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1, 2, 3번 질문, 이 질문들을 보면서 이런 식으로 추측을 해봤어요. 백엔드에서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는지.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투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일단 캐릭터 입장 횟수가 차감이 된 것 같아요. 서버에 있는 서버 쪽. 그런 다음에 전투가 진행이 된 거죠. 근데 일정 시간이 지나면 스탑돼요. 이 3번에서 추측한 겁니다. 일정 시간이 길으면 기록이 안 돼요. 그냥 아예 여기서 모든 프로세스가 멈춰버리는 거고, 전투가 진행돼요. 근데 일정 시간이 초과가 안 돼서 결과가 나왔어요. 그럼 그때 이제 밀크 차감 transaction을 보냅니다. 밀크 차감 transaction을 서버 블록체인으로 보내서 체인상에서 밀크가 차감이 되면, 그러니까 그 밀크를 가지고 있었으면 결과를 반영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그 밀크가 없었으면 다시 이 서버 쪽 캐릭터 입장 횟수를 복구해주는 거예요. 이건 다 서버의 결과 반영, 서버의 입장 횟수 복구, 이렇게 되는 구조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만 알고 있으면, 요 타이밍만 잘 노리면 이 타이밍 안에 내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밀크만 빼돌릴 수 있으면 사실상 위에 있는 버그들을 악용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일부 유저들이 그 버그를 악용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앞으로는 요렇게 바꾼다고 합니다. 다시 원래대로 바꿔서 전투를 시작하자마자 밀크를 차감을 한대요. 근데 아마 이게 얘네가 편하게 관리를 하려고 전 이렇게 코딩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밀크를 차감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밀크를 빼왔잖아요. 그럼 밀크를 빼왔으면 밀크를 뺀 시점부터 뭔가를 진행이 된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차감이 완료되면 전투가 진행이 되는 거고, 밀크 없으면 스탑. 여기까지는 맞아요. 근데 저희는 밀크만 볼 게 아니라 캐릭터 횟수도 봐야 되고, 횟수가 없다면 뭐 이런 것도 봐야 되니까 아마 이 횟수에 관한 거는 이 밀크 차감 이전으로 가는 게 맞기는 해요. 여기서 횟수 체크를 해야겠죠. 체크가 이 앞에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 밀크 차감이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 문제가 없는데 얘네는 이걸 뒤에 하려고 하다가 문제가 발생한 거죠. 그래서 횟수 체크만 하는 거죠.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근데 이 체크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 과정에서는 아직 횟수가 차감이 안 됐는데 횟수 체크만 하면 이거 일반적으로 다른 여러 브라우저 창을 연 다음에 다 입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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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리면 이 횟수가 아직은 차감되지 않았으니까 3번으로 돼 있어서 무한 입장이 가능하게 될 수 있지 않을까. 그쵸? 요런 거를 얘네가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짰던 것 같은데 다시 이렇게 돌린다고 하니까 어떤 식으로든 이 문제를 개선을 해야겠죠. 차감 완료되면 전투가 진행이 되고, 진행이 되면 횟수가 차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때 사람이 엄청 여러 번의 transaction을 날렸어요. 3번밖에 입장 못하는 캐릭터로 5번의 transaction을 날렸으면 5번 정도는, 아, 3번 정도는 차감이 되면서 정상적으로 기록이 되겠지만 횟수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그 두 번에 대해서는 밀크를 다시 돌려줘야 되는데 이거는 쉽지 않습니다. on-chain 데이터상 밀크를 다시 보내고 받는 거는 어쨌든 한 번의 transaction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 이 횟수 차감 로직을 이 서버랑 조금 더 밀접하게 오류가 나지 않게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너무 오류가 많았다 라는 게 문제였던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밀크 차감인데 밀크가 없으면 그냥 모든 프로세스가 스탑되게 했으면 사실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류가 없이 구현이 될 거라고 일단은 믿습니다. 하지만 기존 정해놓은 요걸 봤을 때는 너무나 허점이 많았고 문제가 많았다는 거, 왜 이렇게 짰는지 도저히 모르겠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일단 1, 2, 3번은 백엔드에 대한 이슈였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전투 진행 프로세스를 바꿔서 백엔드 쪽 문제는 해결하겠다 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상 뭐 밑에 frontend 얘기도 많이 하지만 이 백엔드 쪽 문제가 제일 커요. 근데 밑에 얘네가 하는 거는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4번까지는 조금 게임 시스템에 관련된 문제예요. 4번은 뭐 어떤 유저들이 이제 SSR에 대한 메리트가 없다, 그래서 R이나 SSR이나 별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얘네가 답변은 이제 레벨이나 능력치, 팀 콤보가 이 PVE의 승패를 결정짓는 요소인데 현재는 그게 잘 적용되지 않는 것 같대요. 그리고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자기네가 얻고 싶었던 거고 다들 그렇게 느꼈다면 수정이 이루어질 것이다. 밸런스 패치 하겠다는 거죠. 유저 상대로 테스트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전 또 괘씸했죠. 그리고 이건 9번이랑 연관이 있는데 9번은 그래서 막 이건 거의 도박이다. 그러니까 캐릭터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운 좋으면 이기고 운 나쁘면 지고 뭐 기준도 딱히 없는데 어쩌라는 거냐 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나 봐요. 제가 보기로도 뭐 레벨 5짜리 전투를 뭐 411이 갔는데 깨는 경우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555가 3렙짜리 갔는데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통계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설명은 4번이랑 비슷하다. 각 캐릭터 특성치가 적용이 잘 안 되면 도박처럼 느껴질 수 있다. 그래서 요런 능력치를 도박이 아닌 게임처럼 합리적으로 조절해 나간다 라는 게 얘네 플랜입니다. 근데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밸런스 패치를 하겠다는 건데, 근데 이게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죠. 그리고 이 5, 6, 7, 8번은 저를 굉장히 분노하게 한 답변이에요. 얘네가 백엔드 개발자인 것 같다고 얘기를 했죠. 나오는 이슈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거에 대해서 되게 제보를 많이 받았어요. 캐릭터 포지션이 안 바뀐다, 전투 중에. 그리고 힐러가 힐을 안 하는 것 같다. 그리고 또 비트코인 홀더가 일을 안 해요, 이런 거 있고, 그리고 또 다양한 그 전투 장면에서 많은 문제점이 있는 것 같다라는 이슈를 제보를 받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깔끔하게 똑같은 답변을 복붙했습니다. 그것은 frontend 이슈다. 그리고 자기는 frontend 이슈에게 개발자를 돈 더 주고 해결하도록 하겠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답변을 복붙을 해 놓았습니다.
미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뭐 나름 자기네 그 생각으론 요게 뭐 쪼크겠죠. 드립을 친 건데 저희는 지금 무료 게임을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베타 테스트 게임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모두 다 자기의 소중한 자본을 투자해서 이 게임의 유저로 참여해 있는 건데 이런 개소리를 지껄이는 게 저는 솔직히 너무 분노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환불이 되는 것도 아니고 진짜 그 뭐 뭐죠? BNB 히어로즈 그쪽 개발자가 뭐 인스타 트위터 사진에다가 금리빨 사진 뭐 그런 거 올렸다고 하는데 저는 그거 이상으로 이게 너무 괘씸하고 어이가 없었어요. 고치겠단 말만 해야죠. 미안하다, 고치겠다, frontend 쪽 이슈다라고 해야 되는데 이런 재미, 뭐 외국 감성인가요? 아무튼 이런 드립을 치면서 막 사실 그거잖아요. 아, 난 잘 모르겠고 이거 frontend 쪽 잘못이야. 내가 걔네 돈 줘서 고치게 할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 저는 정말 화가 났습니다. 그걸 보면서. 그래서 일단 9개의 질문에 대한 요약은 요 정도고요. 그래서 중간에 제 백엔드 쪽에 대한 저의 생각을 좀 담아봤는데 이게 뭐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1, 2, 3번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 그래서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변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뭐 어차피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안 한다고 해서 바뀌는 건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참고 삼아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아마 맞을 거예요. 저도 백엔드 쪽 개발을 오래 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본 적이 있는데 아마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이런 식으로 허술하게 <laughs> 구현을 해놓고 자기네들은 완전히 막 박수 쳤을 거야. 아, 이건 혁명이다. 이러면은 이거 빠져나가는 시간 동안 우리가 유저들한테 시간도 절약하게 해주고 전투 시간도 줄여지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개발을 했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테스트의 부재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마지막은 이 결론은 일단 호재를 마지막으로 전달을 해드릴게요. 일단 good news는 얘네가 어쨌든 PVE가 오픈되는 시점에 상자도 넣고 캐릭터 조합도 같이 오픈한다고 합니다. 이게 이번 영상의 결론이면서 마지막 호재일 것 같은데 상자와 PVE가 오픈되는 시점에 같이 오픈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PVE만 오픈하니까 뭐 우유 쓸 곳도 마땅치 않고 뭐 키를 얻어도 사람이 그걸 까지 않으니까 뭐 실제적으로 보상이 없으니까 뭐 참여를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동시에 밀크 소모처, 캐릭터 합성을 통해서 밀크와 캐릭터를 소모하게 하고 상자도 오픈될 수 있게끔 PVE가 오픈될 때 동시에 공개한다고 해요. 근데 이게 오픈 시점을 미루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플러스 얼마나 많은 버그가 그 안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개발진에 대한 신뢰는 이미 바닥을 치고 있죠. 역량 막 대학교 조별 프로젝트도 보다 못하다 막 이런 얘기도 들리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실제 서비스 되고 몇백억이 들어간, 몇백억을 투자받은 게임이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왔다는 거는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지금 P2E 시장이 완전 거품인 거죠. 그런 게임에 투자한 제 자신도 정말 밉네요. 그래서 아무튼 이거고요. 또 플러스로 워크스테이션에 대한 패치도 동시에 이루어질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걸로 인해서 밀크의 생산량 역시도 조금은 조절될 것 같아요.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AMA 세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stats는 그대로더라도 레벨이나 채굴량에 대한 변동이 있을 것 같아요. 전체 공급되는 밀크의 양을 조절하려고 할 텐데 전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밀크 공급을 조절할 거라고 해서 뭐 단기간에 뭐 밀크 가격은 한번 이 패치가 나오는 시점에 반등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얼마나 이게 메리트가 있어서 사람들이 유입되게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호재죠. PVE가 오픈되는 시점에 상자와 캐릭터 합성을 동시에 오픈한다 라는 건 호재긴 한데, 과연 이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밀크가 공급이 조절이 될 거고 가격이 상승하게 될지는 확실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호재는 있었잖아요. Good news는 있는데 그게 가격 상승으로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게 저는 항상 너무 안타까웠는데, 이 게임에 이번 역시도 그렇게 될지 아니면 혹은 이번에는 정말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지는 한번 다 같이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게 뭐 6시간 전에 올라왔는데 최대한 빠르게 만들려고 일어나자마자 영상을 제작해봤고요. 오늘 다들 월요일이고 새해 첫 출근하시는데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꿀떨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좋은 소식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저도 공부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어서 더 많은 것들을 공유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